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는 방법, 그리고 성령님의 구원 적용 사역, 이 두 문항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사역을 감당하셨고, 그러면서 또 예수님의 사역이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으로 사역이 보여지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으로 사역이 보여졌죠. 우리가 거기까지 본 이후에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의 구원은 어떻게 받느냐라는 질문이 당연히 들 것이고, 오늘의 내용이 바로 그것에 대한 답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되느냐, 그럼 성령님은 뭘 하냐, 이런 여러 사역들을 오늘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질문과 답이 두 가지입니다. 우리 이십구 문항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에 성령님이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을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적용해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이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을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적용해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되고 믿게 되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적용해 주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이 그리스도시구나 라고 깨닫게 하시는 이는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셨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삼십 번 질, 질문입니다. 우리 삼십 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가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십니까? 성령님이 그리스도가 믿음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주심으로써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죠. 시작. 성령님은 성령님이 그리스도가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것은 우리가 효과적인 부르심을 받을 때 우리에게 믿음을 주어 믿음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주심으로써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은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구속에 대해서 배웠죠. 기업 물을 자, 구속자에 대해서 배웠어요. 어, 우리라는 사람을 사기 위해서 구속자가 와서 우리의 값을 지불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 이것이 구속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우리에게 대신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목숨값을 자신의 목숨으로 대신해서 우리가 당할, 당할 죽음을 예수님이 대신 당하시고 우리를 사셨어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이게 구속입니다. 이 구속을 누가 우리에게 적용을 시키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적용시켜 주셔서 믿음을 주고 믿음으로 인하여 구속자의 품으로 돌아오게 한다. 이게 오늘의 핵심 이야기이죠. 예수를 믿게 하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도우시는 영이시고 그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까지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다. 이게 이제 오늘의 핵심 메시지예요. 가끔 이단들을 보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옛날부터 있었던 이단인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태어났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네, 이단이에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나중에 재림하실 거예요. 그 예수님은, 예수님은 거기 계셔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은 뭐냐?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 분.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뭐 무슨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뭐 그런 약간 좀 이게 부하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셋이 다 조화가 있고 셋이 다 한 위격 같은 공통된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가끔 보면 예수님이 보낼 거다 하고 성령님이 오다 보니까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보다 밑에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또 두 번째로 성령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처럼 성자 예수님처럼 막 큰 사역을 이루는 게 아니라 개개인에게 중심으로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고 돕기 때문에 우리는 가끔 이 성령의 사역을 오해하기도 해요. 성령을 부리는 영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내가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이런 은사를 발휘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생각해서 은사로 부리기 위해서 성령을 갖다 쓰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간혹 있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가끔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목사님들이 막 뭐 성령 받아라, 막 성령 집어 던지듯이 얘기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병을 고치는 건 성령 하나님이 고치시는 거예요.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닙니다. 목사 속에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는 거죠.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성령을 갖다 써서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목사를 갖다 써서 병을 고치게 하는 거죠. 이걸 은사라고 하는 거예요. 방언도 마찬가지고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언하는 사람들 어깨에 힘줄 필요가 전혀 없어요. 본인이 예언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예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대로 자꾸 해석하면 안 돼요. 성령을 갖다 써먹듯이 부리는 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해서는 안 돼요. 성령 하나님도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요게 이제 기초로 깔려 있으면, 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구나. 그러면 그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더 쉽게 귀를 기울이고 나아갈 수 있겠지요. 은사 달라고 막 땡깡 부릴 필요가 없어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모든 은사는 내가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필요하면 발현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발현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카리스가 은혜입니다. 카리스마를 은사라고 해석을 해요. 카리스마는 막 그냥 어깨에 힘주고 눈에 힘주고 막 그냥 막 째려보고 막 싸우고 이게 카리스마가 아닙니다. 카리스마는 은사예요. 은혜를 발현하다라는 뜻이에요. 은혜가 나타난다라는 뜻이 은사예요. 그러니까 방언 받은 사람이 평생 자기가 방언할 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끊으면 못하는 거예요. 은사는 발현되는 거라면 지금 예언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우리 중에 한 명을 쓰셔서 예언하게 하실 거예요. 우리 중에 치료함이, 치유가 필요하면 우리 중에 한 명을 하나님이 들어 쓰셔서 치유, 치료를, 치유, 신유를 발휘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 중에 하나님은 택하는 은혜가 있으니까 한 명의 특별한 일을 택해서 그에게 은혜를 주고 일을 하게도 하시지요. 어찌됐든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거다. 요것만 좀 기억하면 오해는 없을 것 같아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제일 많이 오해를 해요. 특히 이제 순복음 쪽에서 온 사람들은 체험이 있어야 되고 어쩌고 막 이러면서 은사 안 받으면 구원 안 받은 것처럼도 얘기하는데 그런 거랑은 또 다른 얘기입니다.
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를 바로 하고 성령 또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그렇게 또 우리 오늘 또 시작해 보도록 하죠. 다섯 개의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답이 있죠. 지, 정, 의. 그러니까 지식, 감정, 의지를 가지신 인격적인 분이시며 성부, 성자와 같이 동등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입니다. 제가 이걸 계속 설명을 했죠, 지금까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동등하신 신성을 가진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인격적인 분이에요. 도구처럼 쓰는 게 아니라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이다. 설명을 보죠. 성령님은 자신의 지식, 감정, 의지에 따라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며 우리를 사용하시는 분이세요. 제가 다 설명을 했죠. 성령님은 신성을 가지셨습니다. 성령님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면 이거예요. 신성을 가졌다. 하나님의 신적 속성을 가졌다. 성령 하나님도 영원하시고 성령 하나님도 편재성이 있고 전지성이 있고 전능성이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성령 하나님도 창조 사역을 하셨어요. 창조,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때에 성부 하나님만 만든 게 아니고 말씀이신 예수님도 계셨고 성령 하나님도 함께 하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조를 다 같이 했다. 세 번째, 성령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대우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이니까 대우를 받는 게 당연하죠. 네 번째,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구별되시는 분이시면서 하나님으로서 동등한 분이십니다. 이 구별은 역할에 대한 구분일 뿐이에요. 하시는 일이 조금 달라서 그런 거지. 그래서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이렇게 호칭이 달라졌을 뿐이지 동등한 하나님, 즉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뒤에 설명이 나오지 않으니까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성경에 하나 딱 기록돼 있어요. 용서받지 못하는 죄. 하나님 다 용서하시는데 무슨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나 싶죠. 성령을 부인하거나 훼방하거나 욕보이는 자, 그거는 용서가 안 된대요. 왜 안 되냐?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깨달음을 주시는 분이거든요. 잘못하면 너 잘못했어라고 깨달음을 주셔야 되는데 그 성령 하나님을 부인해요. 그 성령 하나님을 모른 척해요. 그러면 영원히 깨닫지 못해요. 그래, 못합니다. 그러니 용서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되게 단호하게 얘기한 게 딱 그거 하나예요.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 성령 하나님을 훼방, 비방, 모욕 등등 무시 이런 거 하지 마라. 이걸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성령님의 역할에 대한 다양한 호칭을 비유로 설명해 보십시오. 답은 이래요. 물, 불, 바람, 비둘기, 기름, 도장, 계약금 등 많은 호칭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런 성령님을 설명하는 방법이지 그 자체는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성령 하나님의 사역과 성령 하나님을 보여주는 여러 임재를 이런 걸로 많이 표현해요. 예수님이 침례를 받고 물 밖으로 탁 나오실 때에 성령의 비둘기가 비둘기가 보여요. 성령 하나님도 함께 계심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비둘기가 성령이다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로 표현이 돼서 나타나셨죠. 물도 그렇고 바람도 그렇고 이런 거 참 많이 듣지요. 물, 쭉 물이 차오릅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혜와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바람도 마찬가지고 성령의 바람 불어와 찬양도 하지요. 성령의 불 임하소서 찬양하지요. 다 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을 향한 다양한 표현이 있고 이 표현이 성령 하나님을 다 제대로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한 측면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설명은 이래요. 이 호칭은 성령 하나님이 물질적인 분이라는 말이 아니라 성령님의 활동이 다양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능력을 얻기 위해 성령과 접촉하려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발상이에요. 다양한 활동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는 계획하시는 분의 이미지가 강해요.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구원자의 측면이 강하죠. 성령 하나님은 그걸 알게도 하시고 깨닫게도 하시고 도와도 주시고 옆에도 함께 하시고 막 어마어마한 사역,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물이다, 불이다, 바람이다, 도장이다, 계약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성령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만큼 하시는 일이 많다. 삼 번입니다. 성령님의 가장, 가장 주된 사역은 무엇이냐? 답. 성령님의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구원받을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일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깨달음을 주는 것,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가장 큰 사역이다. 그 이후에 구원받은 자의 삶을 돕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지만 제일 중요한 건 구원이죠. 우리 인간에게 제일 중요한 건 구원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 영원히 사는 것, 하나님과 천국을 누리는 것, 이게 인간한테는 제일 중요한 숙제예요. 이 숙제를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구원받게 하신다. 어, 구원 사역을 막 이렇게 표로 설명을 해요. 순서로 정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기어서, 믿음이 생기면서 구원의 확신을 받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오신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믿음을 주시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되게 헷갈립니다. 뭐가 먼저냐? 믿지 않는 자에게 성령 하나님이 온다고? 그럼 또 이게 성경이랑 또 좀 달라요. 또 두 번째로 믿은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온다고? 그럼 그, 그 믿음은 내가 믿은 거야? 이런 <laughs> 질문이 생겨요. 애매해지죠. 그래서 어, 기독교적으로는 이 두 가지를 거의 동시에 같이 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령 하나님과 믿음이 함께 생기게 된다. 요거는 되게 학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잊어버려도 돼요. 누가 먼저냐? 믿음이 먼저냐? 성령이 먼저냐? 모르겠다! 이래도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 둘 다 거의 비슷한 시기에 동일하게 함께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성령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임한다고 했거든요. 오순절 성령 하나님께서 다락방에 그 믿는 자들에게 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믿음과 성령 하나님은 동시에 와요. 동시에 와서 제일 먼저 하는 사역이 뭐냐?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때를 만나면 구원받게 됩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믿음과 함께 우리를 구원으로 이르게 하신다. 이게 제일 주된 사역이에요. 그러면서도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다양합니다. 제가 여기 표로 만들어 놨는데 요것도 일부분이에요. 일부분. 성령의 사역은 다양합니다. 하나는 말하심, 격려하심, 계시하심, 진리로 인도하심, 직분을 주심, 가르치심, 경고하심, 거짓말을 하심, 탄식하심, 성도를 위로하고 돕고 사랑하심. 이렇게 열 개만 적어봤어요. 더 있을 겁니다. 근데 뭐 제가 좀 딸려가지고요. 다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열 개로만 <laughs> 나눠놨습니다. 이 열 개만 해도 대단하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 전반에 걸친 모든 것을 돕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원 이후도 마찬가지고 다 도우세요. 알려주시는 것도 성령 하나님, 또 순종할 수 있도록 결단하게 하시는 것도 성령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배적으로 함께 도우신다. 사 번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또 그 특징도 이야기해 보십시오. 답을 제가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셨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떠날 때 얘기했던, 내가 떠나면 너네가 더 좋아. 나는 당분간 인생을 살고 끝이지만 내가 간 이후에 오시는 성령 하나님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한다. 그 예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두 번째, 성령님은 예수님과 성도를 연결시키는 연결점이 됩니다. 연결점이 되세요. 성도와 예수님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성령님이 오셨다. 세 번째, 성령님이 남녀노소 모든 이들에게 오심으로 차별 없는 보편적인 사역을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는 이들, 뭐 나이가 어리고 많고가 중요하지 않고 남녀 성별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기도하는 이에게 모두 오셨어요. 성령 하나님은 차별이 없어요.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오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택함만 받으면 문제가 없어요. 다 옵니다. 뭐 팔다리가 없어도, 뭐, 뭐 몸이 부족해도, 지혜가 딸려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믿는 자에게 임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 아무런 차별이 없이 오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만드셨으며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한 공동체를 이루게 만드셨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다락방 사건이 있은 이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설교를 했어요. 설교한 이유가 다른 게 없어요. 야, 저 사람들 저 술 취했나 봐. 이 얘기에 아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받은 거다를 설명하기 위해서 설교를 시작했어요. 어부예요. 어부 출신. 공부를 잘하는 엘리트가 아닙니다. 지혜자가 아니에요. 신학 공부한 이가 아니에요. 물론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반의 공생애 기간을 거쳤지만 베드로가 말주변이 좋았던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설교가 은혜가 되기 시작해요. 그 자리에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게 예루살렘 교회예요. 그래서 그거 사건을 기억해서 천주교의 일대 교황이 베드로예요. 그것부터 시작이었다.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따지고 보십시오. 베드로가 잘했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laughs> 잘했습니까?
이건 또 차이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 대단하다라고 말할 게 없어요. 성령 충만하면 우리도 가능해요. 성령 충만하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쓰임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귀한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귀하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세워진 건 베드로가 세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가 세워진 역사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시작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 몸된 교회를 성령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시작하고 탄생하게 되었다. 이 얘기를 네 번째 드리고 싶어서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예수님이 만들었지. 아, 예수님이 만드신 건 맞아요. 예수님이 계획하시고 진행했으니까. 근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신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됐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을 무시할 수 없죠. 이 모든 사역을 이루셨어요. 이 대단한 사역을. 성령 가세요, 성령 오세요 할 수는 없겠죠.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느냐. 지금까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쭉 다 설명을 했죠. 오 번 답도 아주 간단해요. 어떻게 구속에 참여할 수 있느냐? 답은 이렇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주심으로 구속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며 만유를 통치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의 사역으로 우리는 연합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됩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잖아요. 그 믿음조차도 성령 하나님의 선물이고 사역이니 우리가 뭐 우리가 잘해서 연합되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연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속에 참여하는 것도 결국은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한 몸을 이룬다. 하나님과 연합된다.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살게 된다. 이 모든 것도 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성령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은 순간부터 죽는 순간까지 계속 구원을 이루도록 일하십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에도 함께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겁니다. 그 성령 하나님 때문에 든든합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부족하면 채워주시고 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돌으라고 돌아오라고 깨달음을 주시고, 그렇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한은 우리는 천국 가기 전까지 구원을 이루며 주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성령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